예, 우리 오늘 우리 함께 읽을 말씀은 마태복음이에요. 마태복음인데 요 앞에 PPT에 띄워져 있고요. 한 절만 있어요. 그러면 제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마태복음 9장 29절 말씀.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여러분들이 뭐 많이 들어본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 게임을 한번 해볼까요? 여기 보면 게임인데 <laughs> 게임을 하면 진짜 여기다 이렇게 그리고 해야 하겠으나 우리는 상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상상을 해보세요. 길찾기 게임이에요. 길찾기 게임. 그런데 여기 그림을 보면 알겠지만 바닥에다가 종이 테이프로 이제 길을 만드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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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을 만들고, 그런데 그냥 저쪽에다가 깃발을 놓고 하늘아 저 깃발을 가져와. 그러면 이건 정말 누구 식은 죽 먹기잖아요. 그치? 막 하늘이 막 덤블링하면서 팍 갖고 오지. 근데 우리가 만약에 안대를 씌우는 거예요. 안대를 탁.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 하늘아? 놀라운 감각으로 그래도 하늘이는 막 이렇게 잡을 것 같은데, 그러면 좀 이건 달라요. 그렇죠? 앞이 안 보이면 길을 찾을 수가 없어요. 보이지 않는 건 되게 어려운 일이죠. 그렇죠? 안 보인다는 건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전도사님 이렇게 보니까 예전에 막 넷플릭스나 이런 데서도 보면 되게 이제 극도의 공포를 느끼는, 그게 이렇게 앞을 안 보이게 하고 하는 그런 영화도 본 적이 있는데, 요번에 이제 설교 준비하면서 좀 다른 자료를 찾아봤더니 되게 오래된, 굉장히 오래된 어느 작가가 쓴 책을 전도사님이 하나 발견했어요. 요거는 이렇게 지나가고, 웰즈라는 사람 알아요, 여러분? 웰즈. 신선생님 혹시 아는 거죠, 지금? 역시 이 사람은 여러분들이 톰 크루즈 나오는 우주전쟁 뭐 이런 타임머신 이런 영화를 본 적이 있을 텐데, 언제적 사람이냐면 1866년도, 그러니까 되게 진짜 오래된 사람인데 상상력이 어마어마한 거죠, 그렇죠? 그때 막 사람이 투명 인간이라면, 우주를 간다면, 우주에서 레이저로 싸운다면. 그런데 이런 과학자들은 정말 상상력이 뛰어나서 그런지 몰라도 그것과 철학은 되게 이렇게 맞닿아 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아, 철학자 같이 생겼나요? 근데 이분이 어떠한 소설을 하나 썼어요. 짧은 소설인데 이 소설의 제목이 뭐냐면, 신 선생님 알 것 같아. 내가 뭐 할지.
모르죠. 이 사람이 눈먼 자들의 나라라는 단편을 썼어요. 예, 이런 것도 썼지만 오늘 볼 거는 눈먼 자들의 나라라는 이야기인데, 사실 이건 이제 일종의 우화예요. 우화. 우리가 거북이 토끼 이야기처럼 상징성이 있는 건데, 어떠한 누네스라는 청년이 있었어요. 이 청년은, 이 사람은 내가 그냥 가지고 온 건데 이렇게 등산을 하는 사람이었었어요. 등반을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남미의 산이 되게 많잖아. 그쪽에 이렇게 산을 이렇게 가고 있는데 조난을 당하게 된 거예요. 혼자. 그래서 뚜두두두두두 가파른 절벽을 툭 떨어졌어요. 이게 어떻게 이제 구조가 될지 어떨지 모르는 이 상황인데 막 절벽으로 둘러싸여 있는 어느 마을에 이제 가게 된 거예요. 걸어 걸어 이렇게 가는데 이 마을이 너무 이상하게 생긴 거예요. 뭐냐면 창문이 없어. 창문이 없고 겉에 막 거미줄이 있고 그 다음에 길도 굉장히 좁은 막 이상한 미로같이 생긴 그런 이상한 마을인 거예요. 그래서 가서 딱 봤더니 이 마을은 모든 사람이 앞이 안 보이는 사람들이 모여서 사는 마을이었어요. 이건 소설이에요. 소설. <laughs> 그래서 그 사람들이 처음부터 그런 건 아닌데 몇백 년 동안 이제 이 조상들이 병이 있고 고립된 생활을 하다 보니 태어나는 아이들이 계속 앞을 못 보는. 그래서 전체가 막 앞을 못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딱 알고 이 누네스라는 청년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좋게 이야기하자면 내가 도와줘야겠다. 다 못 보는데 나만 볼 수 있고 최고 아니겠어요? 그렇죠? 내가 이제 이거를 본다는 걸 알려주고 내가 이렇게 해야지 생각을 했어요. 어떻게 됐을까? 축보가 왕이 됐을까? 그럴 것 같지, 우리 생각에는. 그게 맞잖아, 그치? 이것도 좀 내려주세요. 저것도 내려주세요. 막 이래야 될 것 같은데 그 사람들은 보는 게 뭔데? 네가 말하는 게 뭔지 모르겠어. 이 사람들의 언어에는 본다라는 개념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같이 이렇게 길을 가는데, 예, 이보시오 젊은이, 내가 불렀는데 왜 안 따라오는 거예요? 내가 걸을 때 소리가 나니까 그 소리를 듣고 날 따라와야지. 왜 안 따라와요? 아 참나, 소리를 듣고 따라가다니 나는 이렇게 본다니까요. 막 이러니까 그 사람은 이 사람을 더 바보같이 취급하는 거예요. 소리를 듣고 못 따라와? 너가 말하는 본다라는 게 뭔지 모르지만 이 사람들은 소리를 들으면 어디에 있는지 알고 다 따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못 보는데 내가 볼 수 있으면 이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지만 본다라는 개념 자체가 없는 사람들에게 이 누네스는 정신병자 취급을 받았어요.
환청이 들리네. 이상한 사람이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만져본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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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을. 그랬는데 자기네들한테 없는 여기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이게 뭐가 있는 거예요. 아, 저것이 뇌를 자꾸 눌러. 그래서 미친 거야. 이 사람들이 이런 결론을 내린 거예요. 그러니까는 자기는 정말 말을 해주고 싶은데, 그래서 이 사람들이 더듬더듬 가는 절벽 끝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여기가 세계의 끝이고 그 다음엔 여기가 지붕으로 덮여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넓어요. 끝이 없이 갈 수 있고 하늘이 있어요. 하늘이 뭔데? 빛나는 게 뭔데? 태양이 뭔데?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이 누네스는 이곳을 빠져나갈 수가 없으니까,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서 적응하고 살아야 되나? 난 어떻게 해야 되지? 근데 거기서 우리 지민이처럼 예쁜 <laughs> 어느 한 처녀와 사랑에 빠지게 됐어요. 이 처녀하고 결혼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런데 결혼하려면 눈을 빼야 돼요. 왜냐하면 이 눈은 이 사람을 정신병에 걸리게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눈을 빼, 이거 튀어나온 걸 제거하는 수술을 하면 너를 받아주지. 그 장로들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나가서 살지도 못하고 좋아, 그럼 내일 이 수술을 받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 누네스가 이제 바깥에 그 다음날 수술 받기로 한 날 아침에 나가서 이렇게 하늘을 봤어요. 일찍 이제 이거는 전도사님이 원주민 막 마을 갖고 온 건데 이렇게 생기지 않았어요. 더 이상하겠죠? 이렇게 막 눈을 만져보, 이 소설책 안에 있는 삽화가 이렇게 생겼다고 해요. 아름다운 처녀 이제 결혼하려고 하는데, 그래서 바깥을 딱 나가서 봤는데 하늘에 태양이 이렇게 떠오르면서 너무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이 누네스가, 아, 내가 무슨 생각을 한 거지? 아, 이럴 순 없어. 여기서 어서 죽더라도 탈출을 해야겠다. 그런데 뒤에 이제 이 작가가 나중에 조금 덧붙인 내용인데, 탈출하면 나가서 봤더니 저기 눈사태 그 위에 있는 그 절벽에 있는 눈이 떨어지려고 하는 거예요. 안 돼! 그래서 막 뛰어가서 지금 저기 절벽에 있는 눈이 떨어지려고 해요. 뭐라고? 그걸 제가 봤어요. 보는 게 뭔데? 말이 통하지 않죠. 그래서 그 처녀만 데리고 빠져나왔다라고 이제 그 소설은 마쳐요. 우리 친구들 이 이야기를 이렇게 들어보니까 어때요? 이 본다라는 게 우리는 다 이렇게 보면은 저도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이럴 것 같은데, 다 같이 본 적이 없는 사람들은 이 본다라는 개념이 너무 어색하고 또 보지 않아도 이 사람들은 잘 먹고 잘 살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봤던 사람들은 못 살 것 같은데 다 같이 안 보는데 살아내는 거예요. 굉장히 독특하죠. 요번 주 이 이야기를 굳이 전도사님이 앞에 넣은 이야기는 우리가 본다라는 것에 대해서 정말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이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요번 주 설교 혹시 기억하는 친구들, 이상하다. 이게 엄청 전도사님이 집에서 할 땐 컸는데 여기만 오면 이상하게 왜 시력검사가 되는지 모르겠어. 요번 주에 전도사님이 이 누가복음 이야기를 했는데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그러셨다고 그랬잖아요. 아, 나는 이제 이런 일을 할 거야. 나는 이런 사람이야. 그런데 예수님은 어떤 일을 하러 오셨냐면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해줄 거야. 포로된 자를 풀어줄 거야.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했다고요? 우리 같이 예배했잖아. 그 다음에 전도사님이 뭐라 그랬지? 사람들이 저를 보게 해주세요. 저를 풀어주세요. 그랬다고? 축복가 어떻게 했다고? 설교 잘하시네. 근데 너 목수의 아들이잖아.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이 사람들은 정말 너무 이 예언의 말씀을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들었어요. 그래서 그냥 또 그 말씀을 들은 거고, 이 말씀이 지금 너희 귀에 임했어, 응했어 라고 이야기해도 너는 목수의 아들이잖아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래, 그렇게 이 나라가 가난할 때도 엘리야가 누구한테 갔다고요? 저 이방의 사르밧 과부에게 갔다고. 모든 사람이 여기 병들었을 때도 누가 고침을 받았다고? 엘리사 시대 때도 나아만 장군이 고침을 받았다고. 여기에서는 그 일이 일어나지 않았어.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 이야기를 들을 때, 아 그래, 누군가 눈이 떴나 보지. 예수님 그 말뜻으로 한 거 아니라고요. 우리 모두가 눈을 못 보는데 우리 모두를 눈을 뜨게 해주신다고요. 저는 안 가난한데 왜 자꾸 저한테 가난하다고 그러는 거예요. 저는 나이키 신발을 신었는데 너희 모두가 가난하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너희 모두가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포로돼 있어. 이 이야기를 하시는데 도무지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정말 그 누네스가 갔던 그 지방 사람들처럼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듣긴 들었으나 그 마음이 너무나 완악하고 죄에 가리워져서 뭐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가까이 갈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나 비참한 그들인 거죠.
오늘 이것은 조금 이따 봐도 좋은데요. 왜 우리가 눈이 멀었다고 자꾸 그러시는 거예요? 저 잘 보이는데. 이사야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요건 새 번역인데요. 공평이 우리에게 멀고 공의가 우리에게 미치지 못한다. 우리가 빛을 발하나 어둠뿐이며 밝음을 발하나 암흑 속을 걸을 뿐이다. 우리는 앞을 못 보는 사람처럼 담을 막 더듬고 다녀요. 눈먼 사람처럼 더듬고 다닌다. 대낮에도 우리가 밤길을 걸을 때처럼 넘어다니니 몸이 건강하다고 하나 죽은 사람과 다를 바 없다. 하나님이 볼 때는 그런데 우리는 보여요. 건강해요. 돈이 많아요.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말이 이해가 되세요? 이때 눈 못 보는 사람이 있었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읽은 그 마태복음 내용이 이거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앞을 못 보니까 뭘 잘 듣는다고요? 그러니까 잘 듣는다고 했죠? 잘 듣는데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모여서. 앞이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너 혹시 예수님 이야기 들어봤니? 혈루병 걸린 여자 뭐 아무도 못 고쳤는데 고쳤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데 예수님을 찾아갔어요. 너무 힘들게 찾아갔겠죠? 근데 예수님이 보시고 바로 반겨주시는 게 아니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랬는데 예수님이 집 안으로 들어가세요. 근데 이 사람 또 따라가죠. 그러면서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 믿니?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냐고 물어보죠. 그러니까 주여 그러하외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너희 믿음대로 되라. 될 거야. 그러니까 앞에 이제 눈을 뜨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왜 이 사람들이 다윗의 자손 예수여 이렇게 불렀죠. 그거는 여기 사람들은 아까 들었잖아. 사람들이 너 예수님이라는 사람 들어봤어? 아니면 혈우병 여인도 고쳤대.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 사람들은 그 사건을 이야기하고 끝이에요. 그냥 그걸로 끝이야. 그런데 이 사람들은 그 이야기를 듣고 뭘 깨달았어요? 아, 예수님이 내가 메시아야, 메시아라고 이야기하는 그 순간에 사람들이 설교 잘하네. 너는 목수의 아들이잖아. 그 다음에 더 놀라운 거 예수님을 죽이고 싶어 했다는 말이 그 당에 나와요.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이야기를 전해들은 이 눈먼 사람들은 그 사람은 그분은 메시아야. 다윗의 자손이라는 말은 그분은 메시아라는 뜻이에요. 이 사람들은 앞이 안 보이지만 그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가죠. 예수님을 찾아가서 아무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지만 이 눈먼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아보고 그가 메시아인 것을 믿었어요. 평생을 이 사람들은 어둠 가운데 살았지요. 근데 그들은 믿음으로 눈을 떴어요. 믿음의 눈으로 예수님을 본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임했으니 회개하세요. 아무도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어요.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는 걸 아무도 몰라요. 다 자기 나라를 생각해요. 귀신이 나가는 걸로 좋아했지 하나님 나라가 여기 임한 것으로 좋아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고 그분이 자기 백성에게 오신 이 놀라운 이 일을 아무도 몰라요. 그냥 이 땅이 어서 해방되기만을 바라는 거예요. 자기들의 일로 너무 바빠서 하나님의 일은 아무것도 안 보여요. 우리 친구들 지금은 어느 때인가요? 오미크론이 너무 유행하는 때, 맞아요. 아픈 때. 우리는 세상 일이 어떻게 진행되는 것에는 너무너무 관심이 많아요. 막 반에도 너네들 막 선거 얘기하고 막 이런다고 전도사님 들었어요. 막 아이들이 막 정치 얘기 엄청 하고 막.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일은 보이지 않아요. 도무지 보이지가 않아요. 지금은 사순절이에요. 우리가 하도 생각을 안 하니까 교회는 이걸 정한 거예요. 이때는 우리가 예수님 더 많이 생각하자. 예수님은 이제 이 땅에 오실 일을 이루실 거예요. 십자가를 지실 거고 이제 고난을 받으시겠죠. 2000년 전의 일이잖아요. 그렇죠? 아니에요. 이 일은 매일매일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일이에요. 우리는 매일매일 십자가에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예수님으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보는 거예요. 매일매일 예수님하고 우리가 만나고 예수님이 알려주시는 내가 보지 못했던 걸 우리는 예수님께 고백해요. 예수님이 보게 해주신 것, 그것을 우리는 예수님께 고백해요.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매일 십자가 예수님을 만나죠. 2000년 전이라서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예수님을 매일 만나요. 그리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나의 죄를 고백해요. 그러면 예수님은 정말 믿음의 눈으로 나는 예수님을 보고 또 하나님을 봐요.
근데 하나님을 보고 예수님만 보는 게 아니라 또 나를 봐요. 어떤 나를 보냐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는 나를 나도 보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예전에 안 보였던, 예전에는 그 앞을 보지 못했던 사람처럼 예수님께 나아가기만 하면 예수님은 그 눈을 열어서 보게 해주세요. 근데 얘들아, 전도사님이 보고 너네들한테 이 얘기를 너무 많이 해주고 싶어요. 얘들아, 예수님은 전도사님이 보니까 아, 믿음을 눈에 내가 눈을 떴거든? 믿음의 눈을 뜨고 보니까 예수님이 보여. 그리고 하나님도 보이고 성령님이 하시는 일도 보여. 그리고 너희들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보여. 하나님이 보이니까 전도사님은 늘 하나님하고 얘기해 라고 너희들에게 늘 이야기해주고 싶어. 그런데 전도사님도 어느 아침에는 보이는 것 같은데 뒤돌아서면 또 보이지가 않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우리 친구들 안에서 하나님을 보겠다고 막 하나님한테 기도했는데 돌아서는 바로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어떤 잣대를 가지고 너희들에게 또 바보라고 말해버렸어, 오늘. 너무너무 미안해. 그래서 전도사님도 잘 안 보여서 잘 이야기를 잘 못 해주겠어. 우리는 하나님을 보고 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또 옆에 있는 사람들을 봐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보게 되는 거겠죠. 그런데 자주 눈이 감겨져 있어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옆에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다는 걸 전혀 생각을 못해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기준으로만 그 사람을 자꾸 평가하고 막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사람 나도 좋아하고 미워하는 사람 나도 미워해요. 전도사님은 사실 설교가 항상 늘 힘든데 전도사님은 설교가 힘든 게 앞에 나서서 이야기하는 게 창피해서 그렇다고 생각을 했거든. 근데 요번에 알았어요. 뭐냐면 안 보이는데 보이는 세상을 이야기해야 되니까 그게 전도사님이 참 어려웠던 것 같아요. 어려운 것 같아요. 예수님이나 하나님 나라가 잘 보이지 않는데 너희들에게 하나님 나라와 예수님 이야기를 해줘야 되니까 그게 늘 참 어려웠던 것 같아요.
전도사님이 어젯밤에 이제 천로역정이라는 책을 조금 봤거든. 안 읽어본 친구들은 꼭 보세요. 어린이용도 있고 또 완역본도 있는데 이 책이 되게 멋져요. 멋진 이유는 뭐냐면 너희들도 애니메이션으로도 봤겠지만 이 크리스찬이라는 사람이 순례의 길을 떠나는 거잖아요. 내용이. 그런 여행길에서 막 어떤 일도 만나고 사람들도 만나고. 근데 전도사님이 발견한 건 이 사람들이 만나는 사람들과의 대화, 그 중에서도 질문의 수준이 되게 높다는 거예요. 그냥 밥 먹었어요? 뭐 이 옷 예쁘네요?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 이 글이 정말 명작이라는 이유는 질문의 수준이 굉장히 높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질문하지 않으니까 존 번연이 제발 이것에 대해서 질문하세요 라고 막 써놓은 것 같아요. 경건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물어봐요. 크리스찬한테. 처음에 당신으로 하여금 순례의 길을 떠나게 만든 것은 어떤 동기였나요? 왜 이 길을 가세요? 뭐 그런 거겠죠. 당신은 여기까지 올 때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죠. 너무너무 많았을 거예요. 그 일이 해결되기도 하고 뭐 막 그랬을 텐데 그게 어떻게 이겨내게 된 건지 저에게 설명해 줄 수 있나요? 분별이라는 사람이 또 이렇게 물어봐요. 그런데 또 무지라는 사람이, 무지가 아마 안 못 보는 사람하고 좀 제일 많이 비슷했던 것 같아. 계속 나는 예수님을 믿어요. 그래서 나는 구원을 받았어요. 계속 이렇게 대답을 해요. 그런데 이 크리스찬은 그렇지 않다. 너는 십자가의 예수님을 모르지. 굉장히 집요하게 서로 대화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것이 우리 친구들에게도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 사실은 잘 모르잖아요. 막 예수님이 이야기할 때 눈 못 보는 자를 나는 보게 해줄 거야. 보는 게 뭔데요? 사실은 우리는 그걸 가지고 계속 예수님한테 여쭤봐야 되지, 그치? 왜 이렇게 하신 건데요? 막 우리는 여쭤봐야 돼요. 단계마다 우리는 질문하는 크리스천이 되는 거죠. 성경에 있는 내용을 우리가 다 알면 좋겠지만 우린 사실 그렇지 못하잖아요. 그리고 이해도 너무 안 되고. 그런데 우리가 되게 잘하는 거는 안 보이는데 보이는 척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고침을 받을 수가 없잖아요. 예수님이 안 보인다라고 말하면 보게 해주신대요. 그런데 우리가 보인다라고 말하니까 너희들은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안 보이니까 안 보인다고 말하면 예수님이 안약을 사서 바르게 해주신다고 그랬는데 우리는 이거를 정말 잘 몰라요. 이렇게 이제 보게 되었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런 것을 우리는 기적이라고 안 하고 뭐라고 이야기한다고요? 표적이라고 해요. 이것은 이 일 자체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일부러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있다는 거예요. 와, 보게 됐다 하고 끝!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그분이 어떤 분이며 정말 너희들이 모두 이렇게 못 보는데 나에게 와. 그럼 내가 보게 해줄게. 그래서 전도사님 이걸 계속 생각해 봤는데 아까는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하나님이 늘 다 보이고 예수님이 늘 보이면 아, 진짜 이 생활을 영유할 수 없겠구나. <laughs> 그런 생각도 조금 들었어요. 살 수 없겠구나. 제대로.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평범하게 못 살겠구나. 다 그 사람에게 맞게 또 보여주시는 걸까? 혼자 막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무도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했지만 이 소문은 널리 널리 퍼지죠. 이렇게 어쩌면 이 모습처럼 우리는 예수님께 앞을 보게 해달라고 우리는 쇠사슬이 안 묶여 있는데요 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사실은 우리는 우리 스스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죄의 사슬에 묶여져 있는 우리의 모습을 알고 예수님께 나아가야 돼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이시죠. 아까 우리 읽은 이사야 59장 그 뒷장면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새 번역인데요. 주님께 지은 우리의 죄가 매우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선지자는 정말 안 거예요. 우리는 보지 못해서 더듬고 다니고 우린 너무나 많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다는 걸 이 사람은 아는 거예요. 우리의 죄가 우리를 고발합니다. 우리가 지은 죄를 우리가 발뺌할 수 없으며 우리의 죄를 우리가 잘 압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예언을 했는데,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 이 이사야 선지자의 글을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은 유대인들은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다 보고 저 사람만 죄인이고 우리는 그렇지 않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혹시 나는 내가 왜 눈이 안 보이는 건지, 예수님이 그렇게 왜 말씀하셨는지, 왜 내가 포로인데 놓임을 받아야 한다고 얘기하시는 건지 우리가 잘 모르면 질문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조금 조금씩 눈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저번에도 말했지만 우리가 누가 아프면 말로 뭐라 그래요? 어서 회복하세요. 이렇게 이야기하지. 어서 낫길 바래요. 회복하세요. 하나님, 예수님 앞에 나오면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보이고 조금씩 조금씩 나의 빛이 비추면서 아, 이래서 예수님이 내가 포로된 자라고 말했구나 라는 걸 우리 고백하게 될 거예요. 얘들아, 예수님 앞에 잘난 척하는 사람보다 예수님 앞에 이렇게 가난한 마음으로 나를 고쳐달라고 내 스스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자라고 말하는 자가 복된 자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 하나님 나라를 보여달라고 예수님을 보게 해달라고 정말 못 보는 자처럼 이렇게 예수님께 늘 나아가는 복된 우리 다음 세대 여러분들, 또 우리 그 가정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할게요. 우리 다음.